아이고. 어디에요? 심판이 말해, 그냥 심판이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, 제가 할게요.
휘슬이 없어, 휘슬 없어. 야, 소리 질러, 니가. Good. 저분이랑 인성이랑 지금 위치가 바뀌어 있었네, 아까. 형, 아까 전 것도 그냥 던져요. 제가 훨씬 높아서 리바운드 잡을 확률이 훨씬 높으니까 형이 같이면 던져도 돼요, 위로. 그게 제일 쉬운 해법이야. 놓고, 놓고, 놓고. 놓고, 놓고. 우와! 미쳤다. 저거 진짜 막기 힘들다. 이게 또 앞으로 뛰면 파울이잖아. 아이, 너무 너무 좋다, 이거. Good! 너무 좋았다. 밑에 주고. 와우! 아우, 까비! 아깝다. 까비, 까비, 까비. 잘했어, 잘했어. 이건 되게 좋았다. 마무리가 아쉽지만. 형이 좀 괜히 발목 돌아갔던 애 맞나? 나이스, good. 아, 짧다! 까비! 까비, 까비. 좋은 시도, 좋은 시도. Good! 인성이 수비 나이스. 와. 개 좋았다. 아이고, 까비! 이게 빠지냐? 아, 아쉽다.
나만 빠지는 게 아니네.
이 정도 공에 문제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나 아까 슛 쏠 때 조금 미끄럽더라, 공이. 그건 아닌가? <laughs>
미끄럽진 않고 그냥 공이 안 잡혀요.
아이고, 까비. 이거 너무 읽혔다. 너무 뻔했다. 드리블.
아니, 몰등공은 참 오랜만에 봤어.
요즘 윌슨?
윌슨 아니에요.
너 아니야. 너 요즘 윌슨 만지냐고 물어본 거야.
가죽.
응. 윌슨도 좋은 거 같긴 하더라.
형 윌슨 개 비싸요? 30만 원 막 이러던데?
그러니까.
네. 아,
14초가 잘 안 물리네.
응, 안 와요.
아우! 안 닿았어, 안 닿았어, 안 닿았어. 석규가 아예 못 믿었어. <laughs> 석규야, 믿음을 가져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Good. Wow! 오케이. Good. 아우, 까비. 아우, 까비. 아예 못 봤다. 좋았으면 제일 좋은 찬스인데. Two. Good shot! 자유투 1등.
라인 찾아서 잡는 거.
그러니까.
공 라인 찾아서.
<laughs> 귀엽다. 아유, 까비. 3점.
이건 안 들어가.
나이스. 아, 너무 급했다. 살짝 급했다. 아쉽네. 근데 저런 게 좀 어려운 것 같긴 해, 진짜. 내가 압도적으로 큰 거 아닌 이상. 아우, 까비. 3점. 오, 3점. 좋은데? 저 한 방이 크다 컸다.
여기는 같이 하던 친구들이야?
저기는 그 대학교 동아리.
아, 대학.
배고파.
국민대?
국민대. 경영대 동아리.
응.
아, 그럼 다 대학생들이야?
그쵸. 전에 왔을 때는 그 big man 대처를 아예 못했는데 지금은 아예 그걸 deny로, 그래서 big man이 좋아도 패스 못 넣어주면 끝이다라는 생각하고 있는 거죠.
응. 아,
우리 뛸 때도 패스를 못 넣어주잖아. 그래서
음.
멋있네.
좋겠다. 대학교 생활.
Good. 아, 우진이 형 너무, 너무 수비 커. 범위 너무 넓다 지금. Good shot. 우와, 이거 너무 좋았다.
오.
이건 너무 좋았는데? 근데 이건 약간 늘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은 느낌. 뭔지 알죠? 어쩌다 됐네. 아, 저거는 창인이 줬으면 됐는데. 아쉽네. 던져야지 이거. 어이구. 야, 이런 실수가?
절대 안 놀래.
아, 진짜 트럭 안 돼. Good shot.
나이스.
아, 까비. 이게 안 돼. 나도 턱 여러 번 돌아왔다. 근데 그 턱은 나한테 맞은 거 아니니? 우리 경합하다가? 리바운드.
블랙볼, 블랙볼.
누군지 창군지 기억, 민규인지 기억이 안 나.
블랙볼, 블랙볼. 블랙 아니야?
아, 뭐야. 나머지 30초!
짧다.
Nice. 아유, 까비. 지고 있어. 10, 9, 8, 7, 6, 3. 2초 남았어, 2초. 나머지 2초.
<laughs>
예. 오, 좋다.
아, 아깝다.
오.